박동귀, 이하 내용 같습니다. 근속교사 부서 중등부 이름 김동빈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근속교사 부서 중등부 이름 안희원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차렷 인사. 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 교회학교 중고등부 교사로서 이십 년을 헌신적으로 봉사하시어 하나님께는 영광을 올리고 모든 교사에게는 섬김의 본이 되셨기에 제오십일 회기 정기총회를 맞아 이를 치하하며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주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교회학교 중고등부 전국연합회 회장 홍영택 장로.